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인하여 아버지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우리를 은혜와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부족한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와 찬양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의 뜻을 온전히 분배하여 악한 권세를 이기고 선한 싸움에서 승리자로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면 저희들의 하루하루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의 사랑이 필요한 것을 지나쳐 왔으면 또한 이웃의 병마와 고통 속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곳에 저희들의 손끝이 필요한 곳을 외면하여 왔으면 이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합당한 일이 반드시 필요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하여 두렵고 떨리면 삶의 희망이 없는 저희들을 고통 속에서 평화와 안위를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모든 고통 속에서도 평화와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주님을 기쁨으로 맞이하여 이곳의 모든 성도들이 영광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여리고 특별 새벽 기도 기간입니다. 하지만 저 자신은 주님을 저버리고 생활하여 왔으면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 송구스럽고 부끄럽기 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성도들은 주님을 찬양하면 기쁨으로 이 기도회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서 성령의 축복을 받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이곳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성령의 권능이 충만한 제단이 될 수 있게끔 올바른 일꾼들을 붙여주셔서 지역사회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더 넓은 곳을 향하여 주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제단이 될 수 있게끔 헌신과 봉사와 기도로 뜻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어떠한 민족입니까? 수많은 외적들을 물리치고 은근과 끈기로 오늘날까지 이 영토를 지켜왔으면 고도의 성적으로 인하여 어느 나라 부럽지 않게 살기 좋은 곳인데 근간에는 잉크도 마르기 전에 이 말 저 말 하는 그들을 향하여 회담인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보면은 너무나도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인 듯 싶습니다. 주님께서 이 민족을 위하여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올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어떠한 위협에도 굴하지 않으면 불공평하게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오면 평화와 안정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자 목사님의 건강도 지켜주시오면 저희들에게 말씀을 전하실 때는 모든 성도들이 아멘으로 화답하면 성령의 열매를 가슴 깊이 간직하게 하시오면 은혜와 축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또한 이 예배를 위하여 이곳저곳에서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정성이 하늘나라에서 큰 상금을 받으시기 바라오면 찬양으로 봉사하는 모든 대원들도 큰 성령 충만 크나큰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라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